라운딩 중 생크 한 번쯤은 경험해 보셨을 겁니다. 안녕하세요, 이성용 프로입니다. 라운딩 도중에 갑자기 생크가 나기 시작을 해요. 그러면 여러분들 너무나 당황스럽게 만들고요. 또 어떻게 해결해야 될지 전혀 모르실 겁니다. 아주 쉽게 해결할 수 있는 방법 오늘 알려드리겠습니다. 자, 첫 번째로요. 라운딩 도중에 생크가 나는 이유는 하체의 움직임을 잘못하셨기 때문에 생크가 날 확률이 굉장히 많습니다. 자, 예, 기본적으로 자, 옆모습으로 제가 좀 보여드리겠습니다. 어드레스 때 간격이 주먹 하나에서 하나 반 정도의 사이를 가지셨다면요. 백스윙 이후에 다운스윙 때 내려온 라인이 임팩트 하시면서 일명 얘기하는 배치기나 또 백스윙이 올라가신 다음 급격하게 팔로 볼을 가격을 임팩트를 하기 위해서 왼쪽 골반이 빠지면서 outside in 궤도로 이런 식으로 볼을 치려고 하려 했을 때 라운드 도중에 생크가 납니다. 자, 이럴 경우는요, 여러분들께서 편안하게 회전을 더 많이 해주셔야 됩니다. 절대로 팔로 다시 임팩트를 만들려고 하지 마시고요. 편안하게 몸으로, 몸이 회전이 돼서 볼을 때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금방 생크를 고치실 수 있습니다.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평상시 때 갑자기 생크가 나기 시작을 하는 궤도는 백스윙, 다운스윙 때 임팩트 하실 때 배를 앞으로 이렇게 집어넣게 되면 생크가 나고요. 두 번째는 백스윙, 다운스윙 때 왼쪽 골반이 빠지면서 급격하게 이런 식으로 outside in 궤도가 생겼을 때 생크가 납니다. 이럴 경우는요, 편안하게 리듬을 맞춰서 하나, 둘, 하나, 둘, 이렇게 팔과 몸을 조화롭게 회전으로서 임팩을 만드신다면 라운딩 중 생크 바로 고치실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이 꼭 명심, 명심하셔야 될 거는요, 거리를 우선 약간은 손해를 보시더라도 몸과 일체감 있게 스윙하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.